할머니가 이거 쓰고 다시 산책 나가기 시작했다는 보행 보조기구 3대장. 보행 보조기 워커, 다용도 보행 보조차, 다용도 지팡이.
보행 보조기 워커로 불리는 이 제품은 2단 손잡이로 일어설 때 매우 편리합니다. 높이 조절도 되며 보관에도 편리한 원터치 접이식 버튼 기능도 있습니다.
제품은 크게 바퀴가 앞에만 달려있는 것과 뒤에도 달린 두 가지 형식으로 나뉘는데, 먼저 뒷바퀴까지 달린 제품은 뒷바퀴의 미끄럼 방지 및 멈춤 기능이 있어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앞바퀴만 있는 제품은 보조 뒷바퀴를 따로 구매해서 장착할 수도 있으며, 실내에서 사용할 경우 층간소음을 줄여주는 전용 바퀴 커버 제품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용도 보행 보조차는 외출이나 산책에 최적인 마실용 보행 보조기로 편리하고 간단한 접이식 구조로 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고 적은 공간에도 보관이 용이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브레이크 기능도 있으며 높낮이 조절 장치, 수납 공간, 그리고 야간 보행 안전을 위한 점멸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다용도 지팡이는 일반 지팡이와 다르게 장시간 사용에도 무리가 없는 초경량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만들어졌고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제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지팡이 발이 하나짜리와 4개짜리로 나뉩니다.
그리고 제품에 따라 손잡이가 있는 것과 LED 라이트가 내장된 제품이 있습니다. 각 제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 꼭 확인해 보세요.